실험용이 아니라 실제 사람이 살 수 있도록 만든 탄소 제로 주택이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. 금교신 기자입니다.
대구시 동구 내곡동의 한 이 층 주택. 겉모습은 일반 주택과 비슷하지만 이 주택은 사람들이 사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거의 대부분 자급자족하고 있습니다.
파이프 두 개의 이제 그 빼고 사실 필요에 따라서는 우리가 그 냉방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온도를 낮춰가지고 저장을 그리고 또 난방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
전기는 태양광 발전기가 맡고 냉난방은 지열 시스템이 담당해 일반 주택과 비교해 에너지 사용량은 구십 퍼센트, 탄소 배출은 팔십팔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. 특히 내부 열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벽체를 이십이 점 삼 센티미터의 고단열 방화 패널로 지어 사 개월 만에 이 층 건물이 완성됐습니다.
일반 스토크롬하고 다르게 그다음 high insulated라는 단열 패널이라고 열 관리율에 의한 그 기준도 기존 주택이 영 점 사칠 와트라고 보면 지금 이 부분이 영 점 일오 와트라고 그러면 거의 사분의 일에 가까운 그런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이 주택의 건축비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백만 원대입니다. 일반 전원주택과 비교했을 때 비슷한 수준입니다. 다시 말해 이런 주택이 보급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. 한국건설기술원과 탄소제로 관련 기업들이 최첨단 기술을 접목해 만든 이 주택은 실제 이 년간 사람이 살면서 각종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 향후 보급형 탄소제로 주택을 만드는 자료를 제공하게 됩니다.
계속 확인을 하고 십 분 단위로 지금 체킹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년간
연구단은 정부가 탄소 배출 규제에 대한 연도별 가이드라인까지 제시하고 있는 만큼 주택은 삼 년, 아파트는 오 년 정도 뒤면 실용화된 탄소제로 기술을 도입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
사는데 최적화.
엠비씨 뉴스 금교신입니다.